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972화의 떡밥과 지금까지 나온 오뎅의 회상 떡밥 풀이 영상입니다. 원피스 972화에서 오뎅은 700도가 넘는 기름이 있는 솥에서 1시간 동안 버텨내지만 카이도우와 오로치의 졸렬한 행동으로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그리고 오뎅은 죽기 전 가신들과 아내 토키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전합니다. 오뎅이 말하길 먼 옛날 와노쿠니를 쇄국한 것은 코즈키 가문이었으며 쇄국한 이유는 과거 거대한 힘으로부터 와노쿠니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와노쿠니는, 아니 세계는 800년의 시간을 초월해 나타나는 어떤 인물을 기다리고 있다며 그 인물이 나타났을 때 와노쿠니는 같이 협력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면 안 된다며 꼭 와노쿠니를 개국해달라고 가신들에게 부탁합니다. 또한 토키에게는 편지를 남겨 20년 이상 후의 세계에서는 아마 대해를 가를 정도의 큰 전쟁이 일어날 것으로 20년 정도 지나면 그 거대한 싸움의 주역들이 신세계로 몰려오기 때문에 자신이 죽는다면 토키의 능력으로 사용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원피스 972화의 대사를 모아 골디로저와 코즈키 오뎅은 라프텔에 도달해 모든 진실을 알고 20년 넘어 후의 미래를 위해 서로에게 한번 해보자고 하며 모든 걸 계획했었는데요. 여기서 로저와 오뎅이 기다리는 20년 너머의 의미는 로저와 오뎅의 시대에서는 태어나지 않은 시라호시 포세이돈이 10년 후 태어나고 크는데 15년인 총 25년을 가리키며 로저와 오뎅이 20년 너머의 미래를 기다리면서 계획한 궁극적인 목표는 20년 넘어 후에 대해를 가르는 거대한 전쟁과 800년의 시간을 초월해 나타날 조이보이 때문으로 로저는 조이보이를 기다리며 거대한 싸움의 주역들을 모으기 위해 대적 시대를 열었고 코즈키 오뎅은 조이보이를 기다리며 협력하기 위해 와노쿠니를 개국하려고 했습니다. 로저와 오뎅이 20년 넘어 후에 거대한 전쟁이 일어날 걸 알았던 것은 포세이돈의 힘이 깨어날 때 대해를 가르는 거대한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셜리 또는 라프텔에서 조이보이가 남긴 매개체를 통해 알았을 것으로 생각되며 오뎅의 그자가 800년의 시간을 초월해 나타났을 때 라는 대사를 보아 조이보이는 골디로저와 코즈키 오뎅 같은 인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800년의 시간을 초월해 환생하는 어떤 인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디로저의 나는 죽지 않는다고 파트너 라는 대사와 오뎅의 나는 죽는 게 아니다, 나의 혼은 살아서 간다 라는 대사를 보면 로저와 오뎅이 라프텔에서 확인한 조이보이가 남긴 막대한 보물은 조이보이가 어떤 매개체로 알려주는 세계의 모든 진실, 참 웃긴 이야기와 자신의 의지를 있게 해준 어떤 장치 또는 방법 같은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니면 포세이돈의 능력을 가진 인어공주가 수백 년에 한 명씩 나타나는 것처럼 원피스 세계관에서는 사람의 의지에 따라 환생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수백 년을 걸쳐 환생한 조이보이와 고대병기 포세이돈은 현재 시대에서 루피와 시라호시로 태어나 루피는 시라호시 포세이돈의 힘을 올바른 곳으로 사용해 조이보이가 이루지 못했던 노아를 이용한 어인섬 이주와 바다를 가르고 있는 레드라인을 붕괴하여 4개의 바다를 하나로 만들 것으로 생각되네요. 코즈키 오뎅의 회상은 원피스의 근본과 원피스 스토리의 과거와 결말을 유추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에피소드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곧 원피스 회상 장면 요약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